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아멘. 자, 성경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교독합니다.
읽으세요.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다 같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어, 학교에서는 왜 규칙을 지킬까요? 왜 규칙을 만들어 놨을까?
그냥
혼나니까. <laughs> 그냥 어, 학교 안에서의 그 약자들의 피해를 입지 않고 모든 사람이 안전한 학교 생활을 하기 위해서예요. 그런데 학교 규칙을 잘 안 지키면 어떻게 돼요?
문제야.
강퇴되지요. 심하면 강퇴, 퇴학당해요. 자, 교통법규는 왜 만들어놨을까요?
음, 사고 나니까.
교통법규, 그렇지. 사고 나지 말라고. 그런데 교통법규를 지키지 않고 빨간불인데 빨리 가려다가 진짜 영혼이 빨리 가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교통법규를 잘 지켜야 되죠. 자, 율법이란 무엇일까? 오늘 말씀에 율법이 나왔어요. 자, 율법이란 뭐냐면 하나님이 정해놓은 법이에요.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십계명인데 왜 만들었을까? 왜 십계명을 만들었을까?
십계명이 뭔 뜻인데요?
아, 열 가지의 계명이에요. 열 가지 지켜야 될 내용들. 아, 우리 민선이 예전에 십계명을 안 배웠구나.
자기가 왕인 줄 알아.
자, 여기에서 십계명을 왜 만들었냐면 사람들은 잘 잊어버려요. 그래서 딱 열 개로 압축시켜서 만들어놨는데 세상을 만드신 이가 누구인지 섬기는 삶을 살라고 하나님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이웃들과 다투지 말고 욕심내지 말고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라. 이렇게 해서 가르쳐준 말씀이 뭐예요?
율법.
십계명. 그래요. 맞아. 율법이에요. 자, 율법을 지키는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무엇을 받는다고 그랬어요? 복을 받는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모두 이러한 복을 받는 사람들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경건이 무엇인지 가르쳐주고 있어요. 자, 경건이란 무엇이냐? 선생님이 사전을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뭐라고 나왔냐면 초월적이거나 위대한 대상 앞에서 우러르고 받드는 마음으로 삼가고 조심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나무.
자, 우리가 하나님한테 예배를 드리고 있잖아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한테 예배를 드려요. 그러면 우리가 경건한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음...
겸손한 모습이겠지요. 겸손한 모습. 정말 하나님이 봤을 때, 야, 너 정말 나를 경외하는 모습이구나. 이러한 모습. 이러한 모습으로 대하는 태도예요. 바로 경건이에요. 그런데 어? 오늘 경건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첫째, 뭐라고 했냐? 혀를 재갈 물린다고 했어요. 경건한 사람은 혀를 재갈 물린다? 이, 예, 이야기는 뭐냐면, 재갈이라는 것은 뭐냐면, 아, 말이나 소를 사람이 마음대로 잘 다루기 위해서 요렇게 말 있잖아요.
우와, 귀여워.
요렇게 여기 이걸 재갈 물린다라고 그래요. 여기다가 쇠를 요쪽에서 이렇게 같이 연결을 해서 여기에 딱 묶어요. 그래서 이 줄을 딱 당겨요. 그래서 내가 오른쪽으로 가고 싶다. 그럼 오른쪽으로 당기면 말이 머리를 이렇게 틀어서 이렇게 가요.
귀엽다.
그러니까 이 말을 잘 들게 하기 위해서 뭘 물렸다라고 그랬어요?
너무 귀여워.
여기다가 재갈을 물렸다라는 얘기예요.
꾹꾹.
그러면 여기에서 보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저거 아동학대야.
재갈 물리는, 재갈을 물린다라고 했어요. 그럼 재갈 물린다라는 얘기는 뭘까? 사람한테 재갈을 물린다라는 얘기는 뭘까?
어, 아동학대.
아동학대가 아니고 말을 함부로 하지 말라라는 얘기예요. 말을 이쁘게 하라는 거예요.
이쁘게.
재갈을 물린다라는 것은, 그러니까 말이 나쁜 말이 나오지 않게 딱 입을
막아요.
막는 거예요. 그게 재갈이에요. 자, 두 번째, 경건한 사람은 뭐라고 그랬어요? 마음을 속이지 않는다라고 그랬어요.
마음.
우리가 속이는 마음은 들킬 때도 있고 들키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럼 마음 안 속여.
그런데 들키지 않을 때는 내가 알고 또 누가 알아요? 하나님이 알아요.
하나님, 어머, 나 맞췄다.
네, 하나님이 알아요.
상대방이 알지?
우리가 하나님이 알기 때문에, 내가 알고 하나님이 알기 때문에 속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어? 내가 한 번 속였는데 넘어갔네? 어? 이번에도 또 속여봐야지. 또 두 번째 넘어갔네? 이렇게 자꾸 속이다 보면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 돼요? 사기꾼이 되는 거예요.
사기꾼.
사기꾼이 되면은 이 사람은 마음에 죄책감이 하나도 없어. 그래서 마음이 무디어졌다라는 거예요.
죄책감이 하나도 무.
자, 마음이 무디어져서 자꾸 속이는 거예요.
우리는 당할 일이 무섭다고 속여서 넘어가려고 하지 말고 힘들지만 대가를 치르려는 굳건한 마음이 있어야 돼요. 아유, 그래, 내가 잘못했어. 그래, 맞아야 되면 맞지. 이런 마음을 갖는 것이 바로 대가를 치르는 거예요. 그 다음에 경건한 사람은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본다고 합니다. 가난한 자와 약한 자가 어려움을 당할 때에 돕는 사람이 경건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넷째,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이 경건한 사람이다. 선생님이 가만히 보니까 이 네 번째가 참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자, 경, 욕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사람이 있어요. 왜 그러냐? 그런 사람들하고 함께 지내다 보니까 욕하는 게 자연스러워. 욕은 나쁜 거예요.
얼마
세상에 좋은 말이 얼마나 많은데 정말 죽을 때까지 좋은 말만 해도 다 못하고 죽는 게 좋은 말이에요. 그런데 그 더러운 말을 내가 입으로 뱉어서 내가 먼저 듣고 상대방도 듣게 하고 이런 것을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자포.
절대 안 됩니다. 내가 말하는 수준을 보세요. 내 말하는 수준이 다른 사람들한테 선한 영향력을 주는 것인지 나쁜 영향력을 주는 것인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세상의 나쁜 것에 물들지 않도록 나를 지키는 거예요.
얘는 무조건 나쁜 영향.
주변이 더럽고 악한 말을 해도 귀 기울이면 된다, 안 된다?
더러워.
귀 기울이지 말라고요. 내가 말하는 수준을 보면 나의 현재 상태를 알 수 있어요. 내 주변의 상태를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은 주변의 환경을 맛보기 때문에 자꾸 핑계를 대고 다른 사람이 자꾸 핑계를 대고 다른 사람한테 덮어 씌우려고 하면은 주변의 환경이 자꾸 그런 거에 내가 물들게 되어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있거나 말거나 그래 나만 잘하면 되지 이러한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고 내가 살아갈 때도 어떻게 하면 선한 영향력을 줄까 이렇게 노력을 하는 사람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에 무릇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무엇을 지키라고요? 내 마음을 지키라는 거예요. 내 마음을 지켜서 내가 천국 가야지. 아, 나 천국 가려고 했는데 저 사람 때문에 못 갔어요. 저 사람이 자꾸 나를 해코지해서 못 갔어요. 저 사람이 자꾸 나한테 욕해서 못 갔어요. 천국에 가야 되는데 그러면 누구 손해야? 결국은 나 손해잖아요. 그러니까 주변의 환경에 탓을 하지 말고 내 마음을 지키라는 거예요. 다른 것보다도 내 마음을 지키면서 내가 어떻게 선하게 살까? 어떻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까? 어떻게 경건한 모습으로 살까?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내가 잘 살고 있나? 잘 못 살고 있나? 아, 나는 잘 사는 것 같은데 잘 살고 있나? 그럴 때 궁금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경건한 사람은 첫째, 혀를 재갈 물린다. 두 번째, 마음을 속이지 않는다. 세 번째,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본다. 네 번째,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한다. 이러한 경건의 모습을 우리 저와 우리 친구들이 함께 닮아가기를 바랍니다. 우리 대신학원에 와서 함께 공부도 하고 일 년 동안 이렇게 예배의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믿음의 사람들로 거듭나는 우리 대신학원의 학생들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자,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